자, 다음 한자는 가르칠 훈입니다. 그래, 가르칠 훈. 가르칠 훈은 그래, 말씀 언도 있고 내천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천에 의해서 이제 음이 이렇게 여기서는 어, 훈으로 이렇게 됐다고 보겠습니다. 어, 그래. 말로서 가르친다고 해서 가르칠 훈. 그런데 요 내, 요것은 이제 요거와도 똑같은 글자라고 한답니다. 요거, 요것도 내천이라고 한답니다. 물론 요것이 개미허리 이런, 이런 도 있지만, 그래, 요게, 어, 내, 원래는 이제 여기서 요 형태였는데 사람들이 이제 요렇게 쓰는 게 더 쉬워서 이제 요렇게 많이 쓴다 합니다. 음. 자, 가르칠 훈, 어, 들어가는 나무를 뭘까요? 그래, 교훈 하면 되겠습니다. 교훈. 그래, 가르칠 교, 가르칠 훈, 교훈 또는 훈장 선생님. 그래, 서당에서 그래, 훈장 선생님. 어, 또는 뭐 훈계하다. 그래, 가르칠 훈, 어, 경계할 계 해가지고 그래, 훈계하다. 뭐 또는 훌, 훈령, 그래, 훈령, 어, 그래, 하여금령 할 때, 명령할, 명령령 할 때 이렇게 훈, 훈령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 가르칠 훈. 아, 그리고 또 훈고학, 그 중국에서 뭐 어떤 훈고학 할 때도 이렇게 가르칠 훈도 있겠습니다. 그럼 내가 문장이 되겠습니다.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이걸 뭐라 할까요? 그래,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어, 자, 그럼 한번 소개, 어, 자, 가르치다 누구를 백성을, 그래서 바른 소리, 바를정, 소리엄. 그래. 자, 그래서 훈민정음이 있었겠는데, 옛날에는 출판사에서 정음사 이런 출판사도 있었습니다. 아마 정음사는 이런 데서 따온 글자가 아닌가 생각하기도 하고, 어. 자, 그러면은 가르칠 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 육급 한다고 고생했습니다.